아줌마 색종이 한 장만 주세요. 색종이. 이것 좀 해주세요. 엄마가 보내준 거예요.
새 책가방에 하얀 실내화에
초등학교 새내기들이 학교에 첫 발을 디딥니다.
학교가 가까워서 좋고요. 선생님도 좋고 친구들도 좋고 학교도 좋고 노는 것도 좋아요.
교실 앞뒤 양옆 공간이 책걸상으로 가득 차 콩나물 시루 같은 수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
교실에서 우선 숨도 못 쉴 지경이에요.
오십사 년 동안 사용되어 온 국민학교 명칭이 모두 초등학교로 바뀝니다. 교과 성적은 수음 이항과 오 단계로 평가됩니다.
모든 일선학교 교실에는 실물 화상기 등 멀티미디어 기자재가 보급됩니다.
미디어 보면서요. 따라할 수도 있고요. 숙제 같은 거 없어서 좋아요.
불소의 경우 물과 섞는 양을 정확히 맞춰야 하기 때문에 일부 학교에서만 시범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
또 잘 할 수 있는지 걱정도 되고
제가 입학하는 기분이에요.
초등학교 점심시간. 학부모들이 아이들에게 배식을 해주고 있습니다.
형식은 자원봉사지만 사실상 의무나 다름없습니다.
학부모들이 저마다 차 트렁크에서 폐지 꾸러미를 꺼냅니다. 사물함 교체에 드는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학교 측에서 폐휴지를 모으면서 토요일마다 이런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
새학기 준비로 가슴 설레는 아이들. 새 학년을 맞이하는 각오도 새롭습니다.
뭐 앞으로요. 뭐 공부도 잘하고요. 또 언니 오빠처럼요 의젓해질 거예요.